다이와의 스피닝릴 입문용 초보 바다 원투 릴대는 낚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뛰어난 내구성과 부드러운 조작감으로 긴 시간 동안 안정적인 낚시를 즐기실 수 있어요. 가벼운 무게와 균형 잡힌 설계 덕분에 피로감 없이 편안한 낚시 경험을 선사하며 강력한 드랙 시스템은 큰 물고기와의 전투에서도 안정적입니다. 또한 탁월한 감도와 부드러운 릴링 기능으로 섬세한 입질도 놓치지 않죠. 다이와의 기술력과 품질이 집약된 이 릴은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어 낚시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는 낚시 여행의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이 제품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